눈 온다. 시내에 볼 일이 있어 다녀오니 이렇게 예쁜 눈이 우리를 맞이해 주었다. 아이들이 참 신나한다. 땅에다 그림도 그리고 막내는 장갑도 끼지 않은 채 금세 눈덩어리 하나 만들어 온다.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선악과를 만드실 때부터 하나님은 알고 계셨다. 내 아들, 딸이 잘못하면 내가 가서 대신 책임져 줘야지 하시며 주님은 내게 자유의지를 주시는 대가로 당신의 목숨을 담보로 주셨다. 나의 자유의지 안에 주님의 보혈이 담겼다. 지금도 예수님은 나의 연약함에도 날 사랑하신다. 대신 죽어주실 수 있는 그 사랑으로. 이 사랑이 나를 변화시킨다. 내 자유의지로 하나님만 더욱 사랑하고 더욱 순종하고 싶은 마음을 일으킨다.